저희 마지막으로 리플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때 이 점 삼오 달러를 돌파하면서 올해 가장 뜨거운 코인으로 불렸던 리플이 최근 며칠 사이에 약 사 퍼센트 하락한 이 점 공육 달러까지 밀려났습니다. 이에 따라서 투자자들 사이에서 팽팽한 긴장감이 조성되고 있는데요. 이번 하락의 표면적인 이유는 기술적 지표와 거시 환경의 충돌로 요약됩니다. 특히 지난 십이월 오일 만료된 약 오백구십사만 달러 규모의 옵션 계약이 최대 고통 가격인 이 점 일오 달러를 지켜내지 못하고 이 점 공팔 달러 아래에서 마감되면서 추가 손실을 우려한 트레이더들의 매도 물량이 쏟아진 게 결정적이었습니다. 여기에 비트코인 점유율이 오십팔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알트코인 시장의 유동성을 빨아들이는 돈 가뭄 현상까지 겹치며 리플의 하향 압력을 가중시켰다고 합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점은 가격의 단기 부진과는 정반대로 리플의 펀더멘털은 역대 최고 수준이라는 겁니다. 미국 시장에 화려하게 등판한 첫 XRP 현물 이티에프인 캐나리 XRP 엑스씨가 출시 첫날에만 오천팔백만 달러의 거래량을 기록하며 이천이십육 년 최고의 ETF 데뷔전을 치렀는데요. 현재 이 펀드의 운용 자산은 이미 이억 사천팔백만 달러를 넘어섰고 기관의 총 투자액은 구억 달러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또 리플이 야심차게 내놓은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 역시 발행 직후 시가총액 십억 달러를 돌파하며 생태계 내 유동성 공급의 핵심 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는 단기 트레이더들이 매도 버튼을 누르는 동안 기관 투자자들은 오히려 리플의 장기적인 결제 네트워크 가치에 베팅하면서 조용히 물량을 확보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향후 리플의 가격 어떻게 움직일까요? 암호화폐 분석가들은 입을 모아서 이 점 영사 달러 지지선을 이번 전쟁의 승부처로 꼽고 있습니다. 만약 XRP가 이 점 공사 달러 부근에서 반등에 성공한다면 이는 강력한 저가 매수세의 확인으로 간주돼서 단숨에 이 점 사일 달러 저항선을 시험하고 최고 이 점 육오 달러까지 새로운 랠리를 이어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나스닥 등 주요 금융 매체들은 리플이 올해 안에 삼 달러 고지를 탈환할 것이라는 낙관적인 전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만약에 이 지지선이 허무하게 무너지면 심리적 마지노선이 붕괴되면서 일 점 육사 달러까지 급락할 수 있는 하락 시나리오도 배제할 수는 없어 보입니다. 결국 지금의 하락은 펀더멘털의 문제가 아니라 시장의 심리적 조정 과정인 만큼 향후 며칠간 이 점 공사 달러를 지켜내는지 여부가 이천이십육 년 리플 향방을 결정지을 핵심 열쇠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리플에 관한 내용인데요. 정리해보겠습니다. 리플은 옵션 만료와 비트코인 도미넌스 상승으로 이 점 공육 달러까지 하락했지만 사상 첫 리플 ETF 흥행과 알엘유에스디 시총 십억 달러 돌파 등 기관 중심의 펀더멘털은 그 어느 때보다 견고합니다.
향후 주가는 이 점 공사 달러 지지 여부에 따라서 이 점 육오 달러를 향한 재반등이냐, 아니면 일 점 육사 달러까지의 추가 투매냐, 이 결정, 이를 결정짓는 운명의 갈림길에 서 있는 모습인데요. 앞으로의 내용 저와 함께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 또 다른 유익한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